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1054회차 수동 10조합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 주초에 알려드렸던 제외수, 주초에 알려드린 제외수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밑에도 7, 8, 9, 10, 11, 12 해가지고 총 12수 기본 제외인데, 낮은 확률 쪽에서 한 수 정도는 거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도 낮은 확률 쪽에서 좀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듯 하고, 낮은 확률은 5번, 6번, 12번, 21번 정도가 이번 주 좀 가능성 있는 낮은 확률 속에 있는 번호이다. 그리고 약간 21번이나 12번 같은 경우가 좀 더 주의할 번호로 들어갔다고 볼 수 있다 라고 보는 편입니다. 두 번호 좀 주의하시고, 아니면 또다시 단번대 5번이나 6번이 나와주던지 할 확률들이 있기 때문에 그 경우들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기본제를 적용시킨 15개 조합 마찬가지인데 조건들 대입을 해가지고 이번 주 조건 5개 조건을 대입을 했습니다. 특히나 조건 1번에 역시나 많이 걸려져요. 그리고 조건 4번 요 두 개 조건을 거의 많이 걸려지는 케이스 군이다 라고 보는 편이고, 이번 주 대부분 뭐 다 걸려졌어요. 조건 1번이나 4번 정도에. 손님 어서오세요. 안 걸려진 거는 딸랑 3개가 남았습니다. 밑에서는 이제 제외수를 푼 거인데, 제외수를 푸니까 약간 조건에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매치가 되는 조건들이 좀 나타나네요. 그래서 11개이기 때문에 딱 한 개만 빼놓고, 한 개 더 24번 2구자리가 20번대 들어간 것만 좀 약간 낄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해서, 이게 또다시 20번대가 들어갈 것인가 <laughs> 아니면 버려질 것인가, 요 케이스군들이 있다 보니까 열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한번 넣어보긴 했습니다. 그래도 요 두 개 다 엮기는 좀 애매한 필이었어요. 두 개 다 엮기는. 그래서 요 두 개 중에서 하나는 버렸습니다. 하나는 버렸고, 둘 다 2구자리가 우선 20번대가 들어올 확률이 약간 좀 부족하다 보니까 둘 다 버리기에는 개수가 모자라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버리고 하나는 그대로 챙겨가서 지금 상태가 최종적으로 남은 조건에 매치되는 조합들입니다. 보시면 이제 흐름도 보면 끝에는 거진 40번대 4243 뭐 이쪽이 좀 더 많이 걸려지긴 했는데 과연 4243 쪽이 나와줄 것인가. 흰색 번호가 여튼 많이 걸리긴 했습니다. 끝에 구간은. 중간 구간이 녹색 번호가 생각보다 많이 잡혀있다. 녹색 번호 그리고 파란색 번호, 주황, 산중복수, 노란색 번호는 적절하게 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좀 참고하면서 이번 주 그래서 수동 10조합 구입한 월요일날 구입을 했고 끝에 엔딩은 거의 4243 정도이다. 뭐 38 같은 경우가 가끔 들어있긴 한데 37, 38 뭐 이 정도에서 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거의 대부분 마찬가지인데 그냥 42번 또는 43번 뭐 이런 40번대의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을 수도 있다라고 보는 편이고, 단번대 시작점은 뭐 4번, 5번, 8번, 10번 거짓 많이 잡혀지고 있긴 해요. 4번, 5번, 뭐 10번 해가지고 여튼 이 정도에서 좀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수동 1번과 2번 그래프로 바뀐 내역인데, 이번 주 나아질 만한 구간 보시면 드문드문 있어요. 여기도 20번대가 드문드문 빠져 있고, 여기도 약간 모자 모양처럼 좀 빠져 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걸 감안했을 때 좀 분산될 위험성이 좀 있겠다 싶은 쪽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구간들은 꼭 잘 나오는 측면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같은 경우도 좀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제 수동 2번 같은 경우는 20번대 구간이 아예 텅 비었습니다. 24번 라인 쪽. 그래서 이 정도 구간은 좀 주의하시고, 둘이 합친값 3개 이상 뜬 번호는 아무래도 많이는 안 뜬다. 1개에서 3개 골 내에서 잡고 가시고, 붉은색 번호 좀 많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한두 개 정도 붉은색. 그 다음 노란색 번호 생각보다 적어요. 그래도 한 수 정도는 좀 뜰 수 있다라고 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흰색 번호는 뭐 두세 수 가량은 뜰 확률이 약간 높겠다 싶은 쪽이에요. 마찬가지인데 좀 뜰만한 구간 케이스로 본다면 뭐 이쪽 구간들, 16번 쪽에 있는 구간들이나 아니면 요 끝에 라인들 또는 요 12번 쪽 라인들 뭐 이런 쪽 구간들 해가지고 나와줄 확률이 약간 있겠다 싶은 쪽이에요. 그래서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색분석 22번이 뜬 이유인데 딸랑 4개밖에 없습니다. 22번. 그래서 여기는 굳이 볼만한 쪽이 녹색과 흰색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색도 뜰 수도 있긴 하겠지만 보통 같은 색이 더 잘 뜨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이렇게 본다면 같은 색이 좀 뜰 수도 있겠다 싶은 쪽이고, 그런 다음에 이제 붉은색 쪽이겠죠. 같은 색이 또 뜬다 싶을 때는. 근데 결론적으로는 녹색, 흰색, 붉은색이 녹색과 흰색이 좀 더 주된 쪽으로 나아줄 것 같다. 이기 때문에 그쪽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 약으로 녹색과 흰색이 좀 주된 색 구간이다 라고 보고, 번호대로는 3번, 8번, 13, 18, 그리고 흰색은 4번, 9번보다는 14, 19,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붉은색은 2번, 7번, 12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2구짜리 26번이 뜬 이유인데 붉은색만 너무 한 줄 단위로 붉은색만 좀 과하게 떴습니다. 3개, 녹색은 1개, 그리고 파란색 1개. 3개이기 때문에 녹색과 붉은색에서 좀 더 보시면 될 것 같고, 녹색과 파란색 쪽에서 다시 한번 뜨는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흰색 위에 뜨고 여기는 안 떴죠. 그리고 노란색, 붉은색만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구짜리는 붉은색만 빠지고 있다. 즉 녹색이나 파란색이 잘 뜬 번호이기 때문에 잘 뜬 번호에서 잘 뜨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잘 안 뜬 번호는 흰색과 노란색인데 안 뜬 번호에서도 가끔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염두에 두시자. 8번, 13, 18, 그 다음에 169선 뭐 11번, 16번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흰색 같은 경우 흰색은 14, 19, 그리고 붉은 요 노란색 5번, 10번. 노란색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란색이 뜬금포로 나와버릴 수도 있다.
자, 그 다음 3구자리 29번이 뜬 이유인데 여기도 거진 녹색이에요. 녹색이 거의 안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붉은색이 너무 한 줄당 과하게 떴는데 그 양 옆에는 또 붉은색이 안 뜬 걸 보니까 붉은색도 3구자리에서는 좀 가능성이 있겠다 싶은 쪽이에요. 그리고 파란색 번호가 한 줄 단위에서는 파란색 번호가 안 뜨고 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색을 좀 더 주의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녹색, 붉은색, 파란색. 뭐 녹색이 연달아서 강구도에 쭉 나열됐네요. 그래서 녹색 13, 18, 23, 28, 그리고 붉은색 12번이나 22번, 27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파란색 21번, 26번, 뭐 16번까지 있겠네요. 그 다음 4구자리 볼게요. 4구자리 30번대가 나온 이유인데 노란색이 그래도 드문드문 좀 뜨긴 했네요. 그래도 노란색이 이번 주는 노란색이 뜰 확률보다는 흰색 같은 경우는 눈여겨보시고 똑같이 녹색 그리고 붉은색 계열로서 보시면 되는데, 녹색은 그렇게 생각보다 강하진 않은데 흰색이나 붉은색 쪽을 좀 더 주의하시는 게 좋을 듯 해요. 그래서 4구자리에서는 흰색이 좀 더 걸려진다. 강, 약으로 흰색이 좀 걸려지는 상태이다. 자, 14, 19, 그 다음에 24, 29. 자, 강으로, 녹색 강으로는 13, 18, 23, 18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붉은색으로는 22, 27번 같은 기본 20번대가 되겠네요. 그리고 5구자리 34번이 뜬 이유인데, 뭐 여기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노란색이나 녹색, 노란색, 특히 노란색이 우세한 상태이긴 해요. 왜냐면 여기가 노란색이 한동안 너무 안 뜨고 있는 상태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노란색도 상당히 좀 강할 필이긴 해요. 그리고 또 붉은색, 노란색, 붉은색, 그리고 녹색, 요거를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흰색보다는 요 세 가지 색들, 녹색보다는 노란색이 좀 우선적이에요. 노란색, 붉은색이 우선적이고 그 다음이 녹색입니다. 강, 약으로 노란색은 30, 35, 25 뭐 이렇게 있겠네요. 그 다음에 뭐 40도 있겠습니다. 45분은 못 들어오기 때문에 붉은색 22, 27, 32, 37번까지 있을 거고, 그 다음 녹색 3338이 있겠네요. 28, 33, 38, 43번까지 좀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마지막 45번 이후인데 너무 많아요. 45번은 45번은 너무 많다. 그래서 45번이 어떤 색이 나와줄 것인가 라고 봤을 때는 그 중에서 그냥 딱 세 가지 번호, 녹색, 붉은색, 노란색, 파란색, 요 세 가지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 강, 약으로 세 가지 주의하자. 뭐 43, 42 또는 41 해가지고 그 다음 30번 들어가면 3338이나 3237이 있겠고 3631이 있겠습니다. 요 정도 이번 주 좀 색분석으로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할 거는 녹색입니다. 이번 주 녹색이 상당히 좀 강하게 붙잡혀 있기 때문에 녹색 번호들 특히 고를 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분석까지였고 이제 흐름도 넘어갈게요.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목 감기가 좀 심해갖고 목이 많이 부은 상태라서 말을 많이 하면 좀 목이 아파요. 월요일 시주표까지 했을 때 흐름도 라인을 보면 아까 설명했던 24번 라인이 상당히 좀 많이 잡혀지고, 그리고 34번 이쪽 라인과 13번 요 라인 쪽, 이 라인 쪽도 13번 쪽에 있는 요 라인 쪽이 좀 잡혀지는 케이스군이고, 그 다음에 9번이 있는 상위 쪽 계열들, 뭐 11번 쪽 라인도 뭐 마찬가지로 좀 강할 수 있는 필이긴 합니다. 9번 쪽이나 11번 쪽이나 참 고르기는 난감한 편이긴 한데, 주초 같은 경우는 9번 라인 줄이 좀 더 강하게 붙잡혀지긴 했습니다. 여기는 9번 라인 줄이 시주표까지 해가지고는 5주표까지는 9번 라인 줄인데 시주표까지는 살짝 애매한 라인들이긴 합니다.
KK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37 라인, 9번 라인, 뭐 이렇게 보는 라인들입니다. 대략적으로 흐름도를 보면 이런 흐름도를 좀 보여줄 수 있긴 한데, 여기 위치가 주초하고 살짝 쿵 위치별로 시추표하고 살짝 위치별로 나눠지는 케이스군이 되는 쪽이긴 합니다. 쭉 내려가지고 비교를 좀 해보면 여기에서는 17번 라인 쪽인데 시추표에서는 24번 라인 쪽이 좀 더 우세하게 좀 잡혀지는 케이스군이긴 해요. 여기 주초에서는 17번 라인과 30번 라인인데 역시 위치가 살짝 쿵 아래로 좀 더 내려가서 여기는 잡혀지고 있고, 시추표까지에서는 여기는 뭐 거의 비슷한 케이스로 잡혀지긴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변동은 크게 별로 없을 듯한 케이스군이긴 한데, 여기 어차피 중심 세력 월요일 편에서는 24번과 37번 라인 쪽, 그리고 34번 라인 쪽, 그리고 21번 라인 쪽이 세력권으로 좀 더 강할 듯한 케이스군이고, 그리고 9번 중심 세력권으로 9번도 좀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왜 따로 그냥 홀로로 잡고 가는 게 더 좋을 때 홀로, 홀로, 그리고 여기도 그대로 놔두면 될 것 같고 홀로. 자, 월요일 편은 살짝 변동이 됐어요. 시추표까지 갔을 때가 살짝 변동폭이 좀 나아줍니다. 우선은 겹친 구역은 1617, 그 다음에 24번하고 37 세력에 있는 3031, 여기가 좀 중요도가 있다라고 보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2728이 그 다음 겹친 번호 구역 중에 들어간다. 홀로 구역은 4번, 5번, 19번, 7번 해가지고 7번 해가지고 홀로 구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이나 엔딩 번호는 거의 비슷해요. 주차하고 잡아놨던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번 주 월요일 편의 흐름도가 살짝 아래로 좀 더 집중되어 있다라고 보고, 중간층이 좀 더 아래에는 많이 아래쪽은 각각 약간 사이드 계열 쪽으로만 있고, 거의 중간층이 사이드에서 중간 라인으로 좀 더 바뀌어 나가고 있는 구간들이긴 합니다. 그 경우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세력 흐름도.
설명은 월요일편 설명은 또 여기까지 마치고, 감기 때문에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은 상태라서 말하는 게 좀 애매해. 목이 아픕니다. 목이 많이 부어 있어 가지고 그래서 방송을 좀 오래 하기는 좀 힘들고, 저는 이제 목요일날 이제 남은 분석과 함께 목요일날 또 보겠습니다.